친구와 동네 술집에 갔어. 웬만하면 피하고 싶었지만 오늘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지. 두려운 예감은 적중명중. 옆 테이블의 오육십 대 아재들의 거한 술판. 점점 높아지는 소리. 아청력에 문제 있으신가? 이렇게 물러설 우리가 아니지. 우리 응원단 출신이라고. 목이 터져라 대화했어. 대화 내용은 생각도 안 나. 사장님은 이 목소리 배틀을 음악 소리로 덮어보려 했고, 그럴수록 우리는 더 힘을 냈지. 그러나 아재들이 단전에서 끌어올린 한많은 음성에 결국 쥐지쳤다. 계산하고 나오려는데 사장님이 술값은 저쪽에서 계산했다는 거야. 시끄럽게 해서 미안하다고. 아, 쪽팔려. 내 인생 최초 갓저씨라는 걸 보게 될 줄이야. 개저씨라고 무조건 미워하진 않을게.